개념탐구 6 정적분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정적분을 계산하기 위해서 아래 알아두어야 될 성질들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integral a에서 a까지 fx dx. 얘는 뭐가 될까요? integral a에서 a까지 fx dx는 정적분의 정의 그리고 정적분과 미분의 관계에서, 적분과 미분의 관계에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죠? 요게 원래 x였는데 a를 넣으면 a 출발을 안 했다 그랬거든. 그래서 얘가 0이 되더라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때는 직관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 지금은 증명할 수 있죠. 어떻게? 얘는 어떻게 되는 건데, 이게 부정적분 한 개를 대문자 fx라고 할 때, 자, 저으로 각각 대문자 fx 미분하면 fx 됩니다. Gx 나오거든. 얘를 미분하면 gx 된다. 이 말이 소문자 gx의 부정적분 중에 한 개가 대문자 gx다. 그런 얘기죠. 자, 이게 a에서 a까지가 되니까 fa-fa가 되잖아. 따라서 당연히 0이 된단 말이에요. 맞죠? 자, 두 번째 성질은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는, 자, 얘를 있잖아. 아래 끝이라 합니다. 아래 끝. 그럼 b를 뭐라 하겠니? 위에 있으니까 윗끝. 그죠? B를 윗끝이랍니다. 이거 두 개 위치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계산할 때 b에서 a까지 fx dx가 되는데 이때는 같지는 않고 이게 마이너스 나온다는 거죠. 됐지? 자, 증명은 뭐 간단하죠. 바로 이 좌변이 대문자 fx가 되면서 a에서 b까지 달리고 미적분의 기본 정리에 의해서 얘가 fb 마이너스 fa가 되잖아. 그럼 이것을 있잖아. 마이너스에 fa 마이너스 fb로 볼 수 있니? 똑같죠? 그럼 이게 뭐가 되죠? 마이너스에 integral, 이게 의미하는 게 b에서 a까지죠. 그래 fa 빼기 fb가 되잖아. fx dx가 되잖아. 이게 가리킨 게 이거죠. 맞아? 아, 이렇게 되는구나. 됐지? 자, 정적분의 성질 첫 번째 적고 시작하겠습니다. integral a에서 a까지 fx dx는 0이었습니다. 두 번째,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는 integral b에서 a까지 fx dx의 부호가 바뀐 마이너스가 붙더라, 이런 거죠. 됐어? 다음 세 번째 하겠습니다. 잠깐만.
자, 이 세 번째는 integral a에서 b까지 fx 플러스 마이너스 gx dx는, 그죠? integral 저게 분리된다는 거죠. A에서 b까지 fx dx와 플러스 마이너스 integral a에서 b까지 gx dx로 이렇게 분리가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모든 것을 증명 한 번씩 해보자. 어렵지 않거든. 플러스를 좀 해볼게. integral a에서 b까지 fx 플러스 gx dx는 어떻게 되죠? 부정적분 대문자로 바꿔서 적고 여기에 a에서 b까지 넣고 미적분의 기본 정리에서 b가 들어가죠. Fb 플러스 gb에서 빼죠. 이거를 마이너스 ga 또 빼죠. gb 이렇게 되겠지. 맞죠? A가 될 차례니까. 여기서 있잖아. 그래서 요거랑 요거를 같이 볼 거야. fb 마이너스 ga 맞죠? 아이고 뭐 하나, 아, 이거 fa죠 참. FA 마이너스 fb 마이너스 fa 이렇게 따로 보고, 그죠? 그리고 얘랑 얘 두 번째 네 번째를 gb 마이너스 gb로 본다면 이것이 바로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가 되고 이것이 바로 integral a에서 b까지 gx dx가 되더라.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맞지? 자, 여기서 이렇게 가는 과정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거꾸로도 볼 수 있어야 돼. 이렇게 또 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치? 그래서 세 번째 성질, integral a에서 b까지 fx 플러스 마이너스 gx dx는 각각이 분리되더란 말이야. integral a에서 b까지 fx 플러스 마이너스 dx에 플러스 마이너스 integral a에서 b까지 gx dx로 분리할 수 있더라. 자, 이거 거꾸로 가는 과정이 중요한 이유를 바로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설명 하나 하겠습니다. 어떤 문제에 쓰이냐 하면, 그죠? 문제가 만약 integral 0에서 1까지가 있어. 여기 x-1분의 1 dx가 있고, x제곱 할까? 아이고. 그리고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 1까지 x-1분의 1 dx 이렇게 있습니다. 자, 얘를 적분하여라, 정적분하여라, 값을 구하여라 하려고 하면 얘의 부정적분을 구할 수 있어야 돼. 이 부정적분 구할 수는 없습니다. 미적분 1에서 못 구해. 그렇죠? 미적분 2를 배우면 가능합니다. 지금 안 된단 말이야. 그럼 얘는 어떻게 하느냐?
0에서 1까지 똑같잖아. 아, 그러면 합쳐버리자는 거지. 0에서 1까지 x-1 분모 똑같지? 여기서 뺄 거다. 함수 이게 fx고 이게 gx다 말이야. 거꾸로 가는 과정도 된단 말이야. 그죠? x제곱 마이너스 1 돼버리지. dx. 맞아? 그러면 integral 0에서 1까지 이 분자가 x-1에 x 플러스 1이잖아. 인수분해 되면서 x 플러스 1 dx가 되죠. 되니? 아, 그러면 이제 2분의 1 x제곱에 플러스 x 0에서 1까지더라 이거죠. 1 들어가 버리면 끝나지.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다 이거지. 그래서 정적분의 기본 성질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됐어? 자, 아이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네 번째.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는 integral a에서 c까지 fx dx를 하고 이어서 c에서 b까지 fx gx dx를 해줘도 상관없다 이거죠. 이제 그림으로 따진다면 여기가 a가 있고 b가 있는데 이게 fx다 말이야. 여기서 여기까지 넓이를 구하려고 하는데 a에서 c까지 넓이를 구하고 c에서 b까지 넓이를 구해서 두 개를 더해도 되더라 이런 얘기야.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c가 있잖아. 꼭 a와 b 사이에 있을 필요는 없어. 이쪽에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그래서 식으로 보여주면 얘는 거꾸로 가겠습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걸 보여줄게. 그래서 integral 제가 바랄게. 우변을 먼저 보면 대문자죠. 대문자 fx 부정분 a에서 c까지 대문자 fx에서 c에서 b까지가 되더라. 맞니? C 들어갑니다. fc 마이너스 대문자 fa 대문자 fb 마이너스 대문자 fc 이렇게 되죠. 됐지? 여기서 보면 이게 없어져. FC가 무조건 없어지게 돼 있지. C가 어디 있든 상관없다는 얘기죠. 남는 게 FB 마이너스 FA가 되더란 말이야. 그러면 얘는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로 다시 정리가 되잖아. 맞죠? 그래서 마지막 정리 네 번째. integral A에서 C까지, A에서 B까지 fx dx는 integral A에서 C까지 fx dx를 하고 다시 integral C에서 B까지만 가면 B를 거쳐서 C를 거쳐서 B까지 가기만 하면 A에서 B까지 정적분 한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주의할 것은 C가 꼭 A와 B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아니다 말이야. 됐니?
자, 그리고 상수 있잖아. 시그마처럼 상수는 빠질 수 있다. 자, 조건 보니까 뭔가 비슷하다, 그지? 누구랑? 시그마랑 거의 똑같죠? 시그마도 수열의 합이고 integral도 합이잖아. sum의 약자를 s를 길게 이렇게 늘어뜨린 거라고 했지. 똑같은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integral fx dx에 k가 붙어 있으면 k가 빠질 수 있다는 거. 알죠? 이것도 배웠습니다, 앞에서. 그래서 저 기본 성질을 가지고, 그죠? 그리고 계산을 해보도록 합시다. 하기 전에 공식 정리. 자, 두 함수 fx dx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일 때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는 0이고 a에서 b까지 fx dx는 아래 끝 위 끝이 바뀌면 마이너스 나온다는 거. 그렇죠? 두 번째, a에서 b까지 kfx 상수배는 상수 빠질 수 있다는 거. 세 번째, integral a에서 b까지 fx 플러스 마이너스 gx 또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분리되더라. 수열의 시그마의 성질과 흡사 동일합니다. 복부동순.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는 a에서 c까지 fx dx를 하고 c에서 b까지 fx dx를 해주면 됩니다. c는 임의의 실수고 abc의 대소관계에 관계 상관없이 성립한다. 됐죠? 좋습니다. 그렇다면 예제 6-1번. 자, 다음 정적분의 값을 구하여라. 코사인 x. 문과생들은 처음 봅니다. 그지? 코사인, 중3 때 삼각비 배웠는데, 그지? 그때 비슷한 건 같은데, 쟤를 삼각함수랍니다. 이과생들도 아직은 처음 볼 거야. 미적분 2에서 우리가 삼각함수를 따로 배웁니다. 그러고 나서 그때 적분을 다시 배울 거야. 모른단 말이야. 그지? 하지만 여기 나온 이유는 요걸 보세요. 똑같잖아. 그지? 여기 똑같으면 이게 우리가 모르는 게 어떤 게 오더라도 답은 0이 된다는 그런 얘기를 하려고 여기 넣어놨습니다. 알겠니? 다음 2번 integral 0에서 3까지 x제곱 플러스 2x dx 마이너스 2에서 3까지 x제곱 플러스 2x 얘를 계산하려고 합니다. 됐지? 자, 얘는 있잖아. 생각을 해보면 물론 이거 계산하고 정적분 구하고 얘 정적분 값을 구한 뒤에 빼도 됩니다. 그런데 이게 똑같지 지금. 맞아. X제곱 플러스 2x가 똑같잖아. 그것을 생각해보세요. 0에서 3까지 넓이를, 그지? 0에서 2까지 넓이를 빼주려고 해. 남는 부분이 뭐니? 2에서 3까지죠. 얘는 그냥 integral 2에서 3, 아니지. 2에서 3까지를 뺐네? 그러면 0에서 2까지가 남겠네. 맞죠? 0에서 3까지 총 넓이에서 2에서 3까지 넓이를 빼버렸다. 0에서 2까지 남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여기가 피적분 함수가 동일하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해서 얘는 3분의 1 x 세제곱에 x제곱 들어가고 0에서 2까지입니다. 아래 끝이 0이면 0은 넣을 필요 없잖아. 2만 들어가서 3분의 8 플러스 4죠. 3분의 이게 10이니까 20이 됩니다.
됐어? 다음 3번 integral 0에서 1까지 x 플러스 1의 세제곱 dx 더하기 integral 1에서 0까지 x 마이너스 1의 세제곱 dx는 계산을 어떻게 하느냐. 일단 0에서 1까지잖아. 맞지? 그럼 얘도 0에서 1까지 고치자 말이야. integral 0에서 1까지 x 플러스 1의 전체 세제곱 dx는 됐고, 이것을 0에서 1까지로 고치면 이게 마이너스가 나오더라는 거지. 맞니? 그리고 x 마이너스 1의 전체 세제곱 dx 되더라. 3번식은 이렇게 계산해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얘는 integral 0에서 1까지의 요 식에서, 맞죠? 이 식을 빼면 되지. 전개식에서 뺄까? x세제곱 없어지겠죠. 여기 3x제곱 나오고 여기 마이너스 3x제곱이 나와. 그것을 빼면 6x제곱이 되겠죠. 다시 3x가 나올 거고 플러스 3x 나온다. 빼면 사라지고 1 나오고 마이너스 1 나오는데 빼면 플러스가 되겠죠. 이렇게 계산이 돼버리네, 쉽게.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x세제곱이니까 2가 있어야겠다, 이제. 그럼 6x제곱 됐고 2x 붙이고 0에서 1까지입니다. 아래 끝이 0이기 때문에 1만 대입하자. 2 플러스 2죠. 정답 4가 되겠네. 됐어? 자, 4번 integral 0에서 1까지 dx인데 1에서 0까지 dt야. 그죠? 함수가 바뀌는 것은 아무 상관이 없죠. 정적분에서는. 왜? 어차피 숫자 나오잖아. 그지? integral 0에서 1까지 x dx나 integral 0에서 1까지 y dy나 integral 0에서 1까지 t dt나 다 값은 똑같이 나와. 맞지? 이거 적분해가지고 0에서 1까지 1에서 1 넣은 거 빼기 0 똑같잖아. 그러니까 얘는 4번은 어떻게? integral 0에서 1까지 x-1분의 x세제곱 dx 하고 이것을 0에서 1까지 고쳐버리고 이거를 x로 바로 고쳐버리란 말이야. 0에서 1까지 고치면서 마이너스 나와야 된다는 거죠. 0에서 1까지 고친 이유는 이게 기준으로 잡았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x-1분의 1 dx가 되더란 말이지. 그러면 integral에 0에서 1까지 x-1분의 여기서 이거 뺍니다. x세제곱 마이너스 1 dx가 되더라. 맞니? 그럼 여기 x-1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고 약분 딱 되죠. 그래서 integral 0에서 1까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dx가 되더라. 이렇게. 분수함수 나오면 무조건 저런 형태가 돼야 됩니다. 미적분원에서는. 알겠죠? 그래서 3분의 1 x 세제곱에 플러스 2분의 1 x 제곱이 되고 플러스 x 0에서 1까지입니다. 0은 들어갈 필요 없이 1만 바로 넣어주자. 3분의 1, 2분의 1, 여기 x가 1 들어갔습니다. 자, 6분의 6이 5죠? 6분의 5고 6분의 6이니까 6분의 얼마? 11 나오겠네. 됐어?
그렇습니다. 다음 정적분 값을 구하여라 했습니다. 자, integral 0에서 1까지 3x제곱 2x에서 2에서 1까지 3t제곱 플러스 2t입니다. 똑같죠? 어떻게? 얘를 integral 일단 이제 1에서 2까지로 고치는 거야. 1에서 2까지. 고치면 이게 플러스가 되면서, 그리고 dx로 고치자. 3x제곱 플러스 2x에 dx로 고칠 수 있단 말이야. 맞니? 자, 다시 얘는 0에서 1까지 얘 하고 1에서 2까지 얘를 합니다. 아, 0에서 1까지 갔다가 1에서 2까지 가는구나. 총 어디서 어디까지? 0에서 2까지 가면 되겠네. 됐으니까 0에서 2까지. 맞습니까? 3x제곱 플러스 2x dx를 하면 되겠다. 저기 4번 성질을 쓴 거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하면 되지. 자, x세제곱 바로 되고, 맞니? 적분하면, 이 적분하면 x제곱이죠. 그리고 0에서 2까지입니다. 0은 아래 끝 선택할 필요 없이 2만 넣어주면 8 플러스 2의 세제곱, 2의 제곱 4 해서 10이 나오네. 1번 답 10이 되겠습니다. 됐니? 얘가 10이다 말이야. 다음. 자, 2번. 자, 일단 함수를 보자. x제곱 마이너스 x, x제곱 마이너스 x, x제곱 마이너스 x 됐네. 그리고 보니까 여기에 또 이제 마이너스가 섞여있다. 2에서 4까지인데, 자, 이거 플러스로 고치자. 플러스 고치면 어떻게 돼? 순서 바뀌죠. 4에서 3까지 이렇게 고칠 수 있지. 그래서 보니까 2에서 4까지, 4에서 3까지, 1에서 2까지. 순서를 어떻게 매길까? 1에서 2까지 먼저 적어버리면 순서가 매겨지겠다. 이 식에 자, 세 번째를 먼저 적는 거야. 1에서 2까지 x제곱 마이너스 2x dx와 다음 2에서 받아서 4까지 x제곱 마이너스 2x dx와 4에서 받아서 3까지 x제곱 마이너스 2x dx까지 계산을 순서를 바꿔줬더니, 원래 안 바꿔도 됩니다. 근데 알아보기 쉬워갖고 바꿨습니다. 그래서 최종 결과 어떻게? 1에서 어디까지? 3까지 가면 되더란 말이에요. 4까지 아니에요? 아니다. 이 대소관계는 상관없다 그랬잖아. 1에서 2까지 가고 2를 받아서 4까지 가고 4를 받아서 3까지 갔다면 어디서 어디까지? 1에서 3까지 가면 되더라. 됐지? integral 1에서 3까지의 x제곱 마이너스 2x dx죠. 그래서 3분의 1x 세제곱에 마이너스 x제곱 바로바로 이렇게 돼야 됩니다. 선생님처럼 보자마자 3분의 x 세제곱 나오고 보자마자 x제곱이 돼야 돼. 이제 x1 더하고 뭐 m 플러스 1분의 1을 앞에 붙이고 계산하고 그렇게 해도 되지만, 그죠? 능숙하게 돼야 돼. 자, 계산 어떻게 한다 했니? 2 다 넣고 1 다 넣고 빼도 되지만 바로바로 3분의 1에서 2의 세제곱 빼기 1 7이죠. 마이너스 2의 제곱 빼기 2의 제곱 4 빼기 1 3이죠. 이렇게 3분의 7 마이너스 3분의 9입니다. 3은 3분의 9잖아. 그래서 여기서 빼면 마이너스 3분의 얼마야? 2가 나오겠네. 그래서 아시겠습니까?
좋습니다. 다음 마지막. 자, 정적분 integral 0에서 3까지 x제곱 마이너스 1 dx가 아니고 절대값이 있네. 절대값이 있으면 절대값을 없애줘야 쟤를 부정적분, 적분할 수 있잖아. 그죠? 그래서 구간을 정하고 나눠주자 이거지. 자, x제곱 마이너스 1은 두 가지가 되죠. X제곱 마이너스 1이 그냥 되기도 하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로 표현하기도 하잖아. 언제 이렇게 표현합니까? 이거는 그지? X가 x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마이너스 1, 여기 1이잖아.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1보다 크면 양수잖아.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고 x가 1보다 큰 구간에서는 저걸 취하면 돼. 반대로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등호는 아무데나 붙어도 된다. 다 이렇게 붙여도 돼. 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을 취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0에서 3까지 했잖아. 0에서 어디까지? 1까지. 마이너스 1 안 보죠. 0에서 1까지랑 1에서 3까지 가면 되겠지. 쟤를 저기 네 번째 성질로 분리한 겁니다. 맞지? 0에서 1까지, 1에서 3까지 가면 0에서 3까지 간 거잖아. 근데 0에서 1까지는 얘를 뭐로 보면 되니? 이 함수가, 그죠? 0에서 1까지는 2분의 같은 거 넣어봐. 음수죠. 음수니까 아래쪽으로 봐야 돼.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1로 되고 1에서 3까지는 저거 그대로 절대값이 없는 x제곱 마이너스 1 되더란 말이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 x 몇 제곱? 마이너스 3분의 1입니까? 3분의 1 x 세제곱에 플러스 x 0에서 1까지고 이것은 3분의 1 x 세제곱 마이너스 x 그리고 0에서 1까지더라 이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1이 여기 들어갑니다. 또 0은 들어갈 필요 없잖아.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1 하면 되고 빼기 0 할 필요 없죠. 또 1만 들어가면 되지. 3분의 아 이거는 아우 소리 1에서 3까지죠. 3, 1에서 3까지지. 그래서 3분의 1에 자 3이 되면 27, 1이 되면 1 빼면 26 빼기 3이 되면 3, 1이 되면 1 빼면 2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이거 3분의 26이야. 얘 만나면 3분의 25죠. 1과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1 되고 최종적으로 답은 3분의 25에서 3분의 3을 뺍니다. 3 빼기, 25 빼기 3은 22지. 아, 이게 정답이겠구나. 알겠습니까? 됐죠? 자, 정적분의 성질을 이용해서 정적분 계산을 배웠습니다. 꼭 적용시키고 계산은 정확하게, 신속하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신속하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확해야 됩니다. 그렇죠? 실수 없이 정확하게 계산하도록 합시다. 수고했습니다.